네, 안녕하세요. 이제 제가 준비한 거는 스크럼 프로, 마스터를 위해서 이제 가는 과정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예, 제가 좀 최근에 좀 바빴어가지고 이제 자세한 정보까지는 아니고 그냥 말 그대로 프리뷰 정도만 되겠습니다. 스크럼 마스터 중에서도 이제 프로페셔널 스크럼 마스터라고 이제 자격증 시험이 있고요. 그거를 준비하기 위한 과정을 간단하게 아주 필요한 자료들을 아주 간단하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일단 스크럼이라는 건 사, 프로, 이건 위키피디아에서 이제 가져온 문구인데요. 프로젝트를 관리하기 위한 상호 점진적 개발 방법론이며 agile 소프트웨어 개발 중에 하나입니다. 소프트웨어 개발 프로젝트를 위하여 고안되었지만 소프트웨어 유지보수 팀이나 일반적인 프로젝트 프로그램 관리에서도 적용될 수 있다라고 이제 적혀 있고요. 실제로 agile 진영에서 사용하는 업무 프레임워크인데 이거를 이제 소프트웨어 팀에서도 많이 쓰지만 그냥 일반 업무에서도 꽤 쓰는 것 같더라고요. 검색을 해보니까. 그리고 이제 그걸 위해서 스크럼 마스터라는 거는 팀 내에서 잘 돌아가게 만드는 역할로 관리자보다는 팀이 스크럼 프로, 프레임워크를 위해 일을 더 잘할 수 있게 만드는 서포터에 가깝습니다. 이제 관리자, 마스터라고 하면은 당연히 이제 관리를 하고 하는 걸로 생각을 하지만 이제 서, 스크럼 프로세스라는 게 이제 업무 프로세스인데 이제 자기가 이제 자기가 그 각 팀원들이 스스로 이제 자기 일을 열심히 하게 해주는 약간 그런 종류의 이제 프로세스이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관리하기보다는 좀 더 이제 지원해주는 그런 입장에 가까운 거고요. 지원해주는 방식도 이거는 원래는 스크럼 마스터가 팀장이면 안 된다고 해요. 팀장이 하면 안 되고 스크럼 마스터가 따로 있어야 되는 건데 이제 저희는 지금 그럴 정도의 인원 여유가 없으니까 이제 팀장들에게 이제 스크럼 마스터 역할을 맡기 같이 하자고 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은 그렇습니다.
음.
스크럼 마스터는 별개의 존재여야 되고요. 이제 풀 스크럼 마스터가 되기 위한 프로페셔널 스크럼 마스터 시험이 있는데요. 스크럼 점 오알지에서 발행하는 스크럼 마스터 국제 자격증입니다. 이 외에도 있긴 한데 대부분 여기 거를 이 스크럼 점 오알지에 있는 거를 쓰는 것 같더라고요. 일 급, 이 급, 삼 급 있고 숫자가 높아질수록 난이도가 올라갑니다. 공부 방법은 이거는 클-, ClickUp 문서에다가 한 정도 정리를 해놨는데요. 사실 이게 지금 문서 자체가 거의 그걸 옮겨놓은 수준이라서 급하게 준비를 하느라 크게 이제 도움될 건 아니지만 공식 스크럼 가이드가 제일 잘 돼 있고요. 이거를 제대로 보면은 이제 거의 이제 끝난 거라고는 해요. 근데 이제 그냥 단순히 문서기 때문에 그런 것이 답답하다 싶으면 코세라나 유데미 강의를 들을 수 있고요. 유데미 강의는 좀 유료가 많아요. 코세라 강의는 무료도 많고 유데미에도 무료는 있어요. 그래서 그 외에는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GitHub 링크인데요. 피에스엠 마스터 일 급을 위한 가이드인데요. 여기에 이제 어느 정도 공부를 위한 이제 가이드 문서 같은 것들이 링크가 좀 걸려 있어요. 그리고 어떻게 준비하고 어떻게 접수하는지까지 가이드, 가이드가 되어 있는 링크더라고요. 아, 문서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같이 링크를 걸어놨고요. 그리고 영어가 모국어가 아닌 사람들을 위해서 용어 설명을 해놓은 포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같이 링크를 걸어놔서 만약 용어가 헷갈린다 싶으면 같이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인프런에도 있기는 있어요. 근데 유료기도 하고 이제, 이제 한국어, 영어가 불편하신 분들은 이걸로 들어도 되지만 한국어 자료가 워낙, 아니, 영어 자료가 워낙 풍부하고 한국어 자료는 좀 부족한 상황이라서 영어 자료를 직접 보는 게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은 있습니다.
음.
하지만 그리고 이거는 진짜 간단하게 스크럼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대충 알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재생 목록에서 스크럼이 써 있는 것만 골라서 확인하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진짜 간단한 설명인데 짧은 짧은 영상이거든요. 짧은 영상인데 대충 스크럼은 이런 것이고 어떻게 돌아가는 거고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다라고 설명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뭐 이 주에 한 번씩 뭐 이 주에 한 번씩이나 뭐 삼 주에 한 번씩 이제 돌아가고 아침에 미팅을 하고 뭐 스크럼 마스터가 있고 스크럼 마스터 말고 프로젝트 마스터인가? 약간 딱 그게 따로 있고 뭐 이런 얘기를 해주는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맛보기를 할 때 있으면 좋은, 한번 봐주시면 좋은, 왜냐면 한국 사이, 한국 유튜브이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보기에 좋은 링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정말로 내용이 없는데요.
음.
<laughs> 그렇지만 이제 대충 가이드가 되었길 바라면서 이거 자세한 내용 같은 경우는 여기 ClickUp 문서, 아이고 너무 앞으로 갔구나. ClickUp 문서 여기 지금 링크 있거든요. 이 링크를 제가 이따가 채팅방으로 한 번 더 보내드릴게요.
음.
전체 채팅방으로. 여기에서 내용이 거-, 정리된 게 지금 현재 여기 지금 프로, 프레젠테이션 정리된 내용이 전체라서 제가 추가로 더 준비를 해가지고 발표를 하려고 했는데 그거 못해가지고 일단 그거 해서 링크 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